예, 열두 시 십팔 분. 예, 구기동 마애여래좌상, 예, 고려시대 마애여래좌상이라고 하는데 대단합니다. 이게 승가사인데요. 어, 승가사에 보물이 두 점이 있습니다. 저쪽에 석굴 안에 있는 좌상이 하나 있고, 여기는 이제 마애여래좌상인데, 석굴 안에 있는 좌상은 이제 조각인데 좀 규모가 작고요. 이 보물 마애여래좌상은 어마어마합니다. 그 승가사 입장할 때 보니까 촬영을 금한다고 그래서 예, 촬영을 안 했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절 경내에서 완전히 벗어난 곳이라, 그리고 요 마애여래좌상은 좀 그 소개의 가치가 있다고 판단돼서 지금 찍고 있는 건데, 만약에 여기서 이거 찍는 것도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당연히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승가사 어쩐지 이 등산로에서는 약간 벗어나 있는데요. 예, 그래서 어쩐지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와보니까 과연 예, 정말 꼭 와야 될 그 사찰이네요. 예. 종교적인 의미를 떠나서라도 이런 그 역사 유적, 예, 보물이 두 점이나 있는, 예, 아주 예, 좀 의미 깊은 그런 곳입니다. 음. 지금 여기 예, 저 밑에서부터 올라와야 됩니다. 저기가 이제 사찰인데 여기 저 밑에서 여기 올라온 것만 해도 보통 일이 아니죠. 저게 아마 이제 문수봉에서 저기 저기 있는 게 아마 문수봉 같은데요. 이게 무슨 능선인가? 네, 능선 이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저쪽에 롯데타워, 롯데타워 잘 보이죠? 예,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, 여기도. 예. 여기 뭐 아까 그 여기 아주머니들이 얘기하는데 두꺼비 바위라고, 이게 눈이 꼭 두꺼비 눈 같죠? 예, 뭐 어떻게 보니까 그렇게 보이네요, 보이기는. 예. 음, 두꺼비 바위. 예. 그리고 이쪽에 입이 있나? 예. 그건 그렇고, 하여간 이런 데다가 이렇게 거대한 그 고려시대 때, 예, 이 높은 곳까지 예, 장인들이 올라와서 이 바위를, 예, 이렇게 이제 검토하고, 어, 설계를 하고, 어, 조각을 했을 텐데, 예, 참 대단합니다. 이런 정도의 마애여래좌상을 이런 정도로 구현해낸다는 것은 하, 참 정말 장인이요 명인 내 솜씨를 아니할 수 없죠. 예, 이게 장인이 아니면 누가 장인이겠어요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예. 꼭 한번 요 근처에 들리게 되신다면, 예, 등산을 해서 약간 이쪽으로 올라와야 됩니다. 올라와야 되긴 하는데, 예, 꼭 한번 들러봐야 될 곳이다 라고, 어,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. 지금 사실은 이, 그 말은 여기 마애여래좌상뿐만이 아니라 이 절 자체를 꼭 들러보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, 마음 같아서는 절도 쭉 스케치해서 영상을 올리고 싶은데 촬영금지라고 되어 있어서, 예, 다 생략하고 요 마애여래좌상만, 예. 예, 이제 다시 또 내려가야죠.